여러분 반갑습니다. VIP경매 아카데미 옥션가이드 이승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복경매 신청과 그 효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부동산 경매 총론 분야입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내용이 상당히 많은데요. 어, 총론적 배경 지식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물건을 판단하는데 상당히 필요합니다. 우선 중복경매라는 개념을 정립을 해드리면은 어, 같은 사건에 경매 신청이 두 개 이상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어, 실무적으로는 각각 다른 채권자가 경매를 순차적으로 신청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첫 경매 신청이 있고 난 이후에 두 번째 경매 신청이 있고 또 세 번째 경매 신청이 있고 네 번째 경매 신청이 있고 그 이상의 경매 신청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중복경매라고 표현합니다. 일부 실무교재나 이런 교과서를 보면요, 이중경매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는데 그것은 정확한 용어가 아닙니다. 두 번 경매가 돌아왔다면 이중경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채권자가 세 명이 각각 경매를 신청했다면 삼중경매가 되는 거죠. 최근에 경매 나오는 사건들을 보면 뭐 사중경매, 심지어 오중경매 사건도 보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순차적으로 다른 채권자들이 경매를 신청하는가 하는 문제는 있죠. 근데 우연한 기회에 동시다발적으로 경매가 들어옴으로써 중복 경매가 될 수도 있고요. 먼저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 순위에서 배당의 여지가 없다든지 또는 취하 취소로 인해서 경매 절차가 중단될 것을 우려한 채권자들이 이중 삼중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일단 이런 중복경매 신청이 들어왔을 때 법원은 어떤 절차를 거치느냐 하는 문제, 그리고 중복경매 신청 사건 중에 먼저 된 경매 사건이 취하 취소 등 사유로 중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후행경매 절차의 효력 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첫 경매 신청이라는 것은 제일 먼저 채무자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한 경우입니다. 이 신청이 있으면 당연히 법원은 개시 결정하고요, 해당 경매 대상 부동산 등기부에 압류 등기를 촉탁합니다. 그러면 등기부에 강제경매 개시결정, 임의경매 개시결정 등 기입이 되겠죠. 그래서 법원은 그 법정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법정 절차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은 추후에 연강을 해드리겠습니다. 신청이 있고 난 이후에 절차 진행 중에 후행경매 신청이 있습니다. 그럼 이 후행경매 신청이라는 것은 이중경매, 삼중경매, 사중경매 그 이상의 경매 신청이 있겠죠. 그러면 법원은 각 신청에 따라서 별도의 경매 개시 결정을 하고요. 그리고 경매 대상 부동산 등기부에 경매개입 등기를 할 것을 관할 등기소에 촉탁합니다. 그리고 압류 등기가 되면은 각 이해관계인에게 역시 이중, 삼중 등 중복 경매됐다는 사실을 통지해 줍니다. 어, 실무적으로는 이 통지도 어, 경매 개시 결정 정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복 경매가 된 사건은 이 통지 한글로서 일단 마감하고요. 더 이상 절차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정지를 해둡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진행된 이 첫 경매 신청 사건이 법정 절차에 따라서 계속 진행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첫 경매 절차가 취하될 수도 있고 어떤 사정으로 정지가 될 수 있습니다. 취하는 경매 신청 채권자가 자진하여 경매 신청을 철회하는 행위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경매 절차가 완전 중단이 되는 거죠. 정지는 중단되는 건 아닌데 뭐 돈을 다 갚았다 등 이런 사실관계를 이유로 채무자가 집행정지를 신청하는 이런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 사실관계가 재판 등을 통해서 확정될 때까지 매각 절차는 더 이상 진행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일 먼저 진행된 이 첫 경매 신청 사건이 정지가 됐다 하여 이것이 상급심 법원까지 가서 해소될 때까지 경매 절차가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면은 다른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불리하죠. 그래서 우리 법은 후행 압류 채권자, 그러니까 이중, 삼중, 뭐 경매신청 이런 사람들에게 정지가 되면 집행법원이 이를 통지해주게 되고요. 이 통지에 따라서 후행경매 신청 채권자들이 자기 순위에서 매각 절차를 속행해달라 이렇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집행법원은 일단 선행사건이 정지되었다 하더라도 후행사건에 따라 경매 절차를 속행하는 이런 절차를 밟게 됩니다. 자, 제삼 취득자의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제삼 취득자는 좀 낯선 말인데요. 만약에 소유자가 A에서 B로 판서를 해볼까요? A라는 소유자가 있었고 소유가 B로 넘어옵니다. 다시 C로 넘어 이렇게 오겠죠. A 때 만약에 어떤 채권자가 있는데 가압류를 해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가압류를 따안고 사고 또 따안고 사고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케이스에서의 건데 C를 할까요? C의 채권자가 강제경매 또는 임의경매를 신청하는 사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매 진행 중에 이 A 때 가압류 채권자가 소송을 하고요, 확정 판결받고 다시 본압류를 할 수 있습니다. 본집행이라고 하는데요. 전소유자인 A의, A의 채권자, 가압류 채권자가 A를 상대로 본안소송 제기하고 승소 판결을 받아서 명의는 비록 현재 C로 넘어갔지만 A를 채무자라 하여 강제경매를 할 수 있는 이것이 전소유자의 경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는 제삼 취득자의 채권자라는 우리 사례에서 C죠. C의 채권자 경매를 했으면 그럼 절차는 진행이 되겠죠. 근데 전소유자 우리 사례에서 A 때 가압류한 채권자가 가압류 승소 판결을 받아서 본집행, 본압류를 신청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그럼 후행이니까 제삼 취득자의 채권자, C의 채권자 경매 진행하는 그대로 두고 보느냐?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고요. 예외적으로 A의 가압류 채권자가 후행이라도 후행인 A의 압류 절차에 따라서 경매 절차를 하고, 제삼 취득자의 채권, 우리 사례에서 C의 채권자의 경매 절차는 정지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유치권이 있는데 이 담보권이죠. 공사를 하고 공사를 못 받은 이런 이제 공사업자의 채권, 이런 것을 이제 기본 유치권 있는 채권이 되는데, 유치권자가 유치권을 이유로 임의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일종의 담보권 실행 경매가 되는데요. 어, 유치권에 기한 경매가 진행 중인데 후행 경매로서 강제경매 또는 담보권 실행경매가 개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담보권 실행경매는 유치권 이외의 담보권입니다. 그러니까 저당권, 가등기 담보권 등에 기한 경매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선행 유치권에 기한 경매 절차가 계속 진행되는 것이 아니고 일단 정지가 됩니다. 정지되고 후에 개시된 강제 또는 담보권 실행경매, 이걸 실질적 경매라고 하는데요. 이 실질적 경매 절차가 음, 진행이 됩니다. 그럼 유치권의 경매는 정지가 된다는 거죠.
다만 이 후행 실질적 경매 절차가 정지, 뭐 취하 등 사유가 있어서 중단이 되면 역시 유치권에 기한 경매, 그리고 앞서 본 전 소유자 때 기입된 가압류 채권자의 강제경매가 취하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삼 취득자의 채권자의 경매가 속행된다라는 특칙이 있습니다. 자, 우리 민법 삼백육십오 조에 기한 경매도 있어요. 삼백육십오 조에 의하면은 저당권자는 토지저당 설정 이후에 신축한 토지 소유자의 건물을 일괄 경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특칙은 저당권에 의해서 토지만 임의경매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토지에 대한 경매 진행 중에 추가적으로 그 지상의 건물도 일괄하여 경매를 해 주십시오 라고 어, 추가적인 임의경매를 신청할 경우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이럴 때는 추가 경매라는 사실을 기재하고 그리고 인지 등 요건을 갖추어서 어, 집행법원에 저당 설정 이후에 축조된 건물이다라는 것을 입증하고요. 어, 건물에 대한 추가 경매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에, 토지에 설정된 저당권임을 입증하는 토지등기사항증명서를 추가로 제출해야 된다고 대법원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추가 경매 신청이 있으면 집행법원은 당초 토지에 대한 임의경매 사건과 추가된 그 지상 신축 건물에 대한 경매 절차를 병합하여 토지 건물을 일괄적으로 매각하는 절차를 진행한다. 그러니까 선행한 토지 저당권에 기한 임의경매, 후행된 토지상에 있는 신축 건물에 대한 경매 신청이 병합된다는 뜻입니다. 자, 선행 경매 절차가 진행 중에 후행 경매 절차가 개시되면은요, 앞서 우리가 배운 바와 같이 후행 경매 절차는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 또 채무자 소유자 이해관계인에 대한 개시결정 정본 송달한 상태에서 정지가 됩니다. 정지가 되고 선행한 경매 절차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선행 경매 절차가 취하, 취소, 정지 등 사유가 있을 때 속행된다라고 했는데요. 근데 집행법원이 이미 선행 경매 절차가 개시결정이 되고 진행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후행 경매 절차도 개시결정하고 독자적으로 따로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의 부동산의 두 개의 경매 사건이 각각 사건 번호를 달리하여 진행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 늦게 경매가 신청된 후행경매 절차에서 먼저 매각이 되고 그 매각 절차에서 매수인으로 확정된 사람이 잔금을 먼저 납부를 해버렸다. 이러면 그 법적 효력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선행된 경매 절차에서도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매수인이 되고 역시 확정받고 잔금 납부 통지를 하고, 뭐 극단적으로 보면 잔금 납부까지 일어날 수도 있겠죠. 자, 이랬을 때 집행법원의 이 매각 효력이 문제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후행, 예, 후행 경매 절차에서 누군가가 매수인이 돼서 잔금을 선행 경매 사건보다 먼저 납부를 해버렸다 했을 때 법적 효력 문제입니다. 이와 관련 대법원은 후행 경매 절차가 그대로 진행되어 동절차에서 매수인으로 정해진 자가 그 잔대금을 먼저 납부했다. 이러면 경매 절차는 위법하다라고 봐요. 위법하다. 그러나 후행 경매 절차에서 매수인으로 된 자의 대금 납부 효력 자체는 유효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매수인의 권리 취득 효는 그대로 확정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진행된 경매 절차에서 매수인으로 결정된 자가 대금 납부를 해도 그것은 무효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 판례를 우리 경매 투자하는 우리 입장에서 판단해 보면은 우리는 중복 경매 사건이 각각 진행되더라도 우리는 적법한 절차로서 들어가서 사서 잔금 납부하면 우리의 법적 지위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무적으로 같은 이제 사건에 두 개 이상의 경매 사건이 중복되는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 중복 사건이 신청되는 이유, 중복 경매가 신청이 되었을 때 법원은 어떤 법정 절차나 처리를 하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효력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데 대한 내용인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연결되는 강의에서는 매각 절차와 관련된 내용들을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